싱싱함은 기본, 거기에 푸짐함까지 가성비를 제대로 잡았다. 한 입 가득 입에 넣으면 그야말로 행복 그 자체.
완전 맛있어요. 진짜 완전 부드럽고 도톰하고 입안에서 완전 부드럽게 녹아요, 녹아.
초밥이 생각날 때는 그냥 여기 와서 먹죠.
돌아서면 자꾸자꾸 생각나는 맛. 푸짐함으로 눈길 사로잡고 정성으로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초밥 맛보러 지금 떠나봅니다. 오늘 특별한 맛을 찾아 도착한 곳은 충청남도 천안시. 많은 사람들의 입맛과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다는 이곳의 메뉴는 바로 초밥입니다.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한 번 맛보면 다시 찾을 수밖에 없다는데요. 사람들이 말하는 이 집 초밥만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여기는 오면 항상 맛있어요. 맛있고 부드럽고 그리고 배불리 먹고 갈 수 있고.
전복부터 새우, 참치 초밥까지 다양한 종류를 맛볼 수 있는 것은 물론 푸짐함 또한 남다르다는데요. 그중에서도 손님들의 사랑을 유독 많이 받는 초밥은 따로 있답니다. 특히 여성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다는데요.
연어초밥 시켰어요.
아, 연어초밥 맛이 어때요?
다른 데보다 회가 좀 두꺼운 것 같고 좀 신선한 느낌인 것 같아요.
두툼하고 큼직하게 썰어낸 연어가 올라간 초밥. 바로 이 연어 초밥 때문에 이 집을 몇 번이고 다시 찾게 된다는데요. 한 입에 넣기 힘들 정도로 두툼함을 자랑하는 연어. 그래서 가성비 맛집으로도 소문이 자자하답니다.
부드럽고 촉촉해서 좋아요. 도톰해서. 다른 데는 얇고 촉촉하다기보다 약간 건조한 느낌이 좀 있는데 여기는 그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손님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연어 초밥은 이 집 매출을 책임지는 1등 공신이기도 하다는데요.
그럼 연어초밥이 뭐 어느 정도나 나가는 거예요?
하루에 한 2마리 반에서 한 3마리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한 50% 이상은 연어초밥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
손님들에게 싱싱한 연어를 제공하기 위해 매일 아침 직접 연어를 손질한다는 사장님. 신선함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초밥 위에 올라가는 연어의 크기랍니다. 한눈에 봐도 두툼함이 남다른데요.
저희가 다른 집보다 연어를 한 3배, 4배 정도 더 두껍게 주고 있는데 이게 연어가 좀 부드럽잖아요. 얇게 뜨면 입에서 좀 씹는 식감이 없어가지고 좀 두껍게 떠서 씹는 식감을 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즉석에서 만들어내는 초밥. 특히 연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곳은 연어 초밥 성지로 불린다는데요. 먼 길 달려왔지만 고생이 아깝지 않은 맛이랍니다.
완전 맛있어요. 진짜 완전 부드럽고 와, 저 이거 먹으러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완전 도톰하고 입안에서 완전 부드럽게 녹아요, 녹아.
푸짐함은 기본, 다양한 종류의 초밥을 골라 먹는 재미까지 있는 곳. 맛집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단골 손님이 아닐까 싶은데요. 몇 번이고 다시 이곳을 찾는 단골 손님도 유난히 많습니다.
시켜서만 먹었는데 확실히 나와서 먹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더 맛있어.
여기 처음 생겼을 때부터 왔었죠. 처음. 초밥이 생각날 때는 그냥 여기 와서 먹죠. 딴 데 가서 어설프게 먹는 것보다.
돌아서면 생각나는 맛, 사람들의 입맛 끌어당기는 또 다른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손님이 뜸한 오후, 주방에 있던 사장님이 갑자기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서둘러 걸음을 재촉하더니 지하로 내려갑니다. 대체 어딜 가나 했더니 지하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건 다름 아닌 수족관.
아니, 저희 광어를 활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광어 잡으러 온 거예요. 이제 활어 상태로 잡아가지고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수족관을 놓고 쓰고 있어요.
매일 아침 싱싱한 활어를 공수받아 초밥 재료를 준비한다는데요. 남다른 신선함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이제 선어 상태로 오면 숙성이 너무 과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살아있는 상태로 잡아서 숙성을 시켜야 이제 한국 사람들 입맛에 좀 맞게 좀 쫀득쫀득하게 숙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식 요리 경력 20년 차의 사장님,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초밥을 만들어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는데요. 활어는 곧바로 사용하지 않고 반드시 숙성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숙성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시간인데요. 짧은 시간에 숙성을 마쳐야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한 2시간에서 3시간 식히고 있어요. 이게 생선이 과숙성되면 너무 오랜 시간 숙성을 하면 좀 식감이 좀 푸석푸석한 느낌이 들어서 한 두세 시간만 식히고 있습니다.
번거롭긴 해도 맛과 정성을 더하기 위해 초밥 재료는 모두 직접 만들고 있다는데요.
저희는 저희가 직접 그 모든 소스나 음식 재료 같은 걸 다 준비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맛있는 음식 제공해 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초밥의 맛을 결정짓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새콤달콤한 밥이죠. 여기에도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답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특별한 재료 하나가 들어간다는데요.
식초, 설탕, 소금 이렇게 해서 배합초를 만들고 거기다가 이제 유자를 통으로 넣어가지고 유자 향이 배게 만들고 있거든요. 유자를 넣으면 초밥을 드실 때 유자 향이 은은하게 올라와서 좀 더 향긋하게 초밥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유자를 넣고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두면 밥의 맛과 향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배합초를 넣고 밥을 섞어줍니다. 여기에 직접 손질하고 숙성한 횟감까지 두툼하게 썰어 올려주면 신선하면서도 쫄깃한 식감 자랑하는 초밥이 완성되는데요. 입안에서 부드럽게 퍼지는 밥알과 사르르 녹는 생선의 조화. 뿐만 아니라 초밥을 시키면 함께 나오는 튀김, 알밥, 국수까지 모두 맛볼 수 있습니다.
진짜 먹어봤어?
진한 전복 내장죽으로 먼저 속을 달래고 바삭바삭한 튀김, 그리고 시원한 메밀국수까지 초밥과 함께 나오는 사이드 메뉴 맛보는 재미도 쏠쏠한데요.
일단은 한 가지만 시키면은 먹으면서 물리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맛이 있으니까 하나씩 먹으면서 다른 맛도 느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죽도 맛있는 죽이 나오고 이제 알짜자 나오고 이렇게 튀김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알밥 이런 게 나오면서 나오니까 뭔가 저렴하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초밥만으로도 푸짐한데 여러 가지 메뉴가 함께 나오니 마치 코스 요리를 먹는 것 같은 기분. 그런데 이 많은 음식을 사장님 혼자 만드시나요?
힘든 부분도 많은데 저희 어머님이랑 와이프가 많이 도와줘서 그래도 많이 수월하게 하고 있는 편이에요.
가족들이 함께 가게를 운영한다? 음식 맛이 좋기로 칭찬이 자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어머니의 손맛이 더해진 정성 가득한 음식들. 초밥을 제외한 모든 음식은 사장님의 어머니가 직접 만들고 있답니다.
전복죽 쓰려고 해요. 전복을 지금 손질하고 있어요. 손님을 위해서 아무리 비싸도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전복죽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손님들이 반응이 좋아요. 전복죽이 맛있다고 그럽니다.
오동통한 전복살에 내장까지 아낌없이 넣은 진한 전복죽. 뿐만 아니라 메밀국수 육수까지 직접 뽑아 사용한다는데요. 메뉴 하나하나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양파, 대파, 무 이렇게 여러 가지를 구워가지고 야채를 구워서 직접 여기다 육수에다 넣어야 맛이 나요. 그래 육수가 맛있으니까 우리 집에는 다른 데서 먹는 것보다 더 맛이 나서 제가 직접 하고 있어요. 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아들 며느리 볼 때는 너무 힘이 나서 제가 돕고 있습니다.
음식 만드는 게 아들과 어머니의 몫이라면 서빙은 아내 담당. 이렇게 온 가족 모두가 음식에 진심을 담아 일하니 그 맛이 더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조금 서로 의지하고 그 직원보다는 서로 믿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초밥 못지않게 인기가 많다는 이곳의 또 다른 메뉴. 밥 말고 회만 집중 공략하고 싶다면 참치회가 제격이라는데요. 적당한 숙성을 거쳐 부드러움은 물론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 녹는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아마 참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좀 식감도 좋고 그리고 조금 참치의 그런 냄새가 좀 덜한 것 같아요.
연어 조림 요거 서비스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곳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 서비스까지.
연어 조림이 원래는 메뉴에는 없는데 저희가 단골분들 오시면 서비스로 내드리거든요. 저희가 연어가 많이 나가서 머리 같은 경우나 가마가 많이 남아서 졸여서 맛있게 드시라고 드리고 있어요.
초밥 하나 먹으러 왔을 뿐인데 푸짐하게 서비스까지 받으니 기분까지 좋아진다는 손님들. 역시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식구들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좋은 음식으로 보답하게끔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온 가족의 정성이 더해진 초밥 한 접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푸짐한 행복을 전해주길 응원합니다.